<laughs> 얼굴 개작다. 알바생이 추천하는 파리크라상 빵.
진짜 빵.
먼저 베이컨 치즈 크로글. 가격은 오천육백 원이에요. 이거는 안에 보시면 베이컨이 이렇게 들어있거든요. 이거 진짜 맛있어요. 강추.
아, 맛있겠다. 맛있어.
맛있어? 진짜 맛있어요. 다 팔렸어요, 지금. 다음으로 얘는 그린 올리브 부메랑인데요. 요거는 이천오백 원이에요. 안에 올리브가 진짜 많이 들어있거든요. 요렇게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이건 제 최애 빵인데 돌돌 소세지 베이글이거든요. 이거는 사천구백 원이고 여기에 있는 요 레드 페퍼? 이게 진짜 맛있어요. 이게 진짜 맛있어요. 이거는 화이트 초코 블루베리 베이글이고 오천삼백 원인데 크림치즈 없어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베이글이에요. 이것도 제 최애 빵 중에 하나인데 꿀 슈가 브레드거든요. 근데 언제 사라질지 몰라요. 이 아이는 삼천이백 원이에요.
달달하고 맛있다.
그리고 요건 진짜 잘 나가는 빵인데 부드러운 치즈 브레드거든요. 요거는 오천삼백 원.